기분 좋아 보이는 여자는 어이없게 한 대 맞습니다.
야, 너 미쳤어? 왜 때리고 지랄이야?
사모님 정말 죄송해요. 제 동생이 머리에 총을 맞았는지 요즘 정신을 못 차려서 병원에 가고 있는 거예요. 불쌍한 아이니 이해 좀 해주세요. 죄송해요.
젊은 것들이 정신을 가지고 다녀야지. 아씨, 더럽게 아프네. 짜증나.
한 대 맞은 여자는 열은 받지만 어쩔 수 없이 뒤돌아갑니다.
너 그딴 짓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여기에서 죽을 수도 있어. 조심해.
끌려가던 소녀는 우주의 기운을 주먹에 담아 과감하게 지나가는 남자의 소중이를 박살내줍니다.
야, 너 웃어? 아파 죽겠는데 웃고 있네. 일로 와봐.
사장님 너무 죄송해요. 제 동생이 며칠 전부터 열이 나더니 갑자기 머리에 총 맞은 것처럼 정신을 못 차려요. 제가 데리고 가서 혼낼 테니 용서해주세요.
그러더니 여자를 데리고 줄행랑을 치기 시작합니다. 근데 학생의 뒷모습을 보고 학생이 위험에 빠진 상황인 걸 알게 됩니다.
경찰서에 신고해달라는 건가?
남자는 일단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 현재 위치를 알려주고 남자를 쫓아가기 시작합니다.
너 내가 경고했는데도 그랬다 이거지? 두고 봐, 가만 안 둬.
아저씨 잠깐만. 합의금은 좀 그렇고 이거 최신형 운동기구인데 30만 원에 이거 하나만 사주라.
너 내가 호구로 보여. 이까짓 거 시장에서 10,000원이면 살 텐데 뭐라는 거야.
그러지 말고 한 개만 팔아줘. 너도 보아하니 먹고 살려고 고생하는 것 같은데 같이 좀 살자는 거잖아.
그럼 20만 원까지 빼줘. 나도 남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.
그래, 잘 생각했어. 사실 나도 남는 거 없는데 네가 너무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 많이 양보해주는 거니까 현금으로 지금 곧바로 줘야 해.
남자는 시간을 끌기 위해 말도 안 되는 제품 설명을 이어가기 시작했고 다행히 여학생은 눈치를 보더니 차의 반대쪽으로 내려 자신을 구해준 남자 뒤로 갔습니다.
잘 쓸게. 살면서 다신 만나지 말자.
그때 주위에서 경찰차 소리가 나네요. 남자는 당황하는데
야, 너 나쁜 짓 하지 말고 앞으로는 운동하면서 착하게 살아.
남자는 광고주를 위해 마지막 멘트까지 깔끔하게 날려줍니다. 오늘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